안녕하세요. 조태운 역학TV 조태운입니다. 이틀 전인가요? 청와대 이전에 관련된 부분이 이제 뉴스에 뜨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런 부분에 관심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어쨌든 제가 이제 좀 이렇게 모르고 이제 이것이 이제 진행이 됐는가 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늦게나마 이제 알게 돼서 한번 제가 알고 있는 부분, 청와대 이전에 관한 부분 한번 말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 이전, 그러니까 부지, 외교부, 국방부, 청사 압축해서 이제 둘 중에 한 군데를 이제 택일하려고 하는 그런 정도의 단계까지 어, 도달한 내부입니다. 여기 이제 뉴스 내용인데, 국민과 어, 윤석열 그 당선자, 아, 그러니까 국민과의 소통, 그리고 나아가서 국민과 함께 만나 뵙고 의견을 듣는 데 있어서 다, 다를 수 있으면 뭐 이래가지고, 어쨌든 이 청와대는 구중궁궐 같아서 이렇게 아무도 아무나 쉽게 접근하기도 어렵고, 이제 좀 더 이렇게 친숙하게 다가가는 어떤 차원에서 이제 그 국방부의 부지와 용산에 있는, 그 다음에 이제 광화문에 있는 그 외교부 청사 부지, 이 두 개를 이렇게 선정 중에 있는데, 근데 이제 여당에서는 이제 반대적인 어떤 논리죠. 이제 이쪽에서는 뭐 똑같이 뭐 이제 이것은 뭐 맞지 않는다. 뭐 서른인가 하는 그 양반들 보면은 뭐 말도 안 된다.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반대 반대를 또 시작하는 <laughs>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문제는 자기 생각이 어떻다라고 해서 그 부분을 들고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엄연한 풍수지리라고 하는 학문에 토대를 해서 거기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따져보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청와대 이전 후보지로 외교부, 국방부 압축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양쪽 건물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을 뭐, 뭐, 우리 생각에 따라서 뭐 또 이건 뭐 주술이다, 뭐 이렇게 매, 미신으로 매도한다든가 이래서는 될 부분이 아니죠. 아니, 조선, 어, 시대뿐만이 아닌 고려 시대도 마찬가지고, 궁궐을 짓고 움직이고 하는데 풍수를 안 보고 그냥 했다? 아니, 지금도 누군가 이사를 가면은 집을 안 보고 갑니까? 그냥 대충 갑니까? 그건 아니죠. 반드시 면밀하게 따져보고 이런 부분인데, 이것을 뭐 주술로 생각한다? 그것은 큰 오산이죠.
자, 이거는 이제 뭐 사진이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 대선 후보 때 경쟁하고 레-, 레이스하던 그런 동지들이죠. 이제 쉽게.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인수위를 구성해서 이제 이렇게, 어, 막판고심 새 집무실은 어디로 이렇게 이제, 에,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외교부 청사와 이제 국방부 청사 둘 중에 하나를 놓고 이제, 어, 이제, 이제 경합이 되는, 이제 그래서 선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을 보기 위해서는 두 군데 외교부와 국방부 자리를 보고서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이제 구글 지도입니다. 이거는 구글 지도인데요. 이제 쭉 내려가면 이제 여기 이제 경복궁이 있고, 예, 요 건물이죠. 요 건물. 요 건물이 그러니까 이제 외교부 그 청사, 어, 후보지로, 그러니까, 어, 대통령 집무실 후보지로 지금 선정 중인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보니까, 제가 이제 보는 관점은 일단은 용세가 아, 좀 뚜렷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그거보다 중요한 것이, 용세보다 중요한 게 사실은 왕기거든요. 왕기가 있나 없나, 이제 이런 부분인데, 어, 우리 저, 어, 구독자 여러분들은 뭐 제가 이제 맨날 떠들어서 이제 아시는 부분 이제 이-, 있으시겠습니다만, 어쨌든 사람도 그 이렇게 처음에는 태어났다, 어? 장성했다가 또 극강점까지 갔다가 이제 쇠락해갖고 병들고 죽고, 이게 돌아가는 세상의 이치고, 또한 저희, 저희가 이제 그 말씀드리는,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풍수적인 부분은 풍수도 한 번 명동은 영원한 명당이 아니고 고정적이 아니고 항상 윤전하는 부분이다. 그래서 어, 어느 지역이 왕기가 있었던 다음에는 한 이십 년 뒤에는 또 이렇게 반대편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사방, 팔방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기운이 그렇게 돌다가 백팔십 년이 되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간다. 이제 그런 논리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외교부 청사 자리 같은 경우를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딱 보면은 이렇게 이제 잡아들여 보면 뒤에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 외교부 청사 같으면은 어 이제 저 뒤에 보면은 이제 인왕산이 보이고요. 이제 여기 이제 북악이죠, 북악. 여기 요 앞에가 이제 제일 북악이고, 저 뒤에 게가 이제 보현봉 넘어 이제 인왕산까지 보이는 거죠. 저렇게. 그렇죠? 자, 그런데 자, 그러면 이제 산이 어딨냐, 물이 어딨냐. 왜냐하면 용세가 왕기를 받았나 안 받았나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그건데, 어, 지금 여기 보면, 어, 인왕산하고 여기 저 북악하고 요 사이에 보면은 분명히 이렇게 기울었고 요렇게 기울었으니까 비가 내리면 요쪽으로 흐르고 요쪽으로 흐르고, 그러면 요 도, 요, 요, 요 부분은 반드시 물이 흘렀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마 이제 복개를 해서 도로로 사용을 하고 있겠죠. 그러나 지형적으로 볼 때 반드시 이쪽에서는 이렇게 물이 내려오고 여기서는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이 물이 여기가 지금은 이제 복개를 해서 도, 도로로 사용할 지연정 어쨌든 여기가 이제 천이 있는 거죠, 물이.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음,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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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여기 같으면 자, 이렇게 보면 북악에서 이제 지맥이 어디 근정전을 타고 내려왔다는 얘기죠. 근정전을 타고 내려왔으니까 이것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용이 내려가는 형국이다. 그렇죠? 그런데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구운인데 이거 굉장히 별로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어쨌든 뭐 이제 뭐 용맥이 뭐 이렇다 저렇다 이제 그런 용맥이 좋다 수려하다 뭐 이거는 제가 어, 이 다음 시간부터 청와대 풍수에 대해서 한번 정말 디테일하게 한번 준비하고 조사해서 한번 말씀드릴 건데, 일단 오늘은 일단 두 군데에서 이렇게 저 자리를 본다라고 할 적에, 그러니까 이, 이 자리는 저 북쪽에서 용맥이 이렇게 내려오고 간인용을 받았으니까 사실 팔운기 내내 이천십칠 년까지, 이천십육 년까지, 십육 년까지 그러니까 완전히 저 대한민국이 강성하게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 여기에 이제 그 있었던 청와대의 기운도 왕기는 받았었죠. 그러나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제 구운기로 접어들면서 이제, 이제 대파란을 이제 겪었던, 어, 그런 터죠, 여기 청와대가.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 있는 이 청사, 외교부 청사 자-, 자리 같으면 점수를 말하면 우리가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좋은 걸 플러스 백, 나쁜 걸 마이너스 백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아무리 미인도 절세 가인도 뭐 백 점짜리 여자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점수를 최고점을 볼 때 한 오십 점 정도가 그냥 굉장히 높은 점수다. 어, 뭐 물론 그 다음에도 이제 더 책정을 해서 이제 점수가 갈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오십 점 정도는 굉장히 높은 점수인 거고. 자, 그러니까 이 자리 같으면 예, 청와대 터와 볼 때 용맥이 같죠. 용맥이 같은 용맥을 받고, 그렇기 때문에 에, 이 여기가 이제 팔운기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어, 여기가 이제 플러스 한 삼십 정도 이상 됐었는데, 지금 이제 이천십칠 년도부터 어, 이제 구운기로 바뀌면서 이제 여기 같으면 이제 마이너스 삼십 점 정도로, 이 청와대 터 같으면 마이너스 사십 점 정도 이렇게 내려갔다라고 봐야 되죠. 그 갭이 한 칠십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럼 여기 같으면 어, 여기는 이제 바로 뒤에 산이 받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형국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것도 같은 국세라고 볼 적에 마이너스 한 삼십 점 정도 이렇게 줄 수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 다음에는 두 번째로 국방부터, 국방부터면은 용산으로 해서, 자, 여기, 여기겠네요, 여기. 자, 여기겠네요, 여기요. 여기, 그죠? 여기가 전쟁기념관이고, 그런데 이제 여기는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이 그, 저, 외교부터 같으면 북쪽에서 용이 내려오고 남쪽으로 물이 흘러가는, 수구가 남쪽에 있는 거죠. 이제 그런 형국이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이쪽에 그 남산의 기운이 이렇게 돌아서 내려옵니다. 동쪽에서. 요, 요, 여기 녹사평역 여기 위에 보면 약간 얕은 봉우리들도 있고, 요 용맥이 요렇게 넘어옵니다. 그러니까 용맥이 이렇게 와서 동출서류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동출서류로 가게 되면 물도 역시 동쪽에서 출발해서 어, 서쪽으로 흘러갈 테고, 지금 여기 같으면은, 여기 터 같으면은, 국방부터 같으면, 자, 물이 이, 이 도로가 이 용산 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물이 이렇게 오고, 또 여기서도 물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와서 물은 서북쪽으로 빠지고요. 그 다음에 용맥은 남동쪽에서 와서 이렇게 이제 북쪽으로 틀으면서 이제 이 자리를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구운터죠. 구운터죠. 구운터로 말할 것 같으면 이제 점수로 말하면 이게 이제 플러스 삼십 점 정도. 왜 그러냐면 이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보면은 이제 녹사평역이 있는데 여기 이제 언덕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 동쪽에서 용맥이 이렇게 내려오다 이렇게 돌아서 선 건데, 이게 사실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리는 사실은 또 권위도 있어야 됩니다. 권, 자리가 뭐, 음, 뭐 만든다고 어쨌든 음, 권력을 쥐기 위해서는 약간의 그 어떤 그 용세가 받쳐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그러니까 우리 윤석열 정부가 지향하는, 그러니까 자신들을 낮추고 국민들께 접근하는 어떤 그런 저, 그 정부를 구성하겠다, 그런 어떤 취지에는 뭐 맞기는 하죠. 그러나 어쨌든 그런, 그러니까 만약에 뒤에가 용세가 좀 더 받쳐주고, 그 다음에 활개가 좀 이렇게 좀 호대도 좀 만들어주고, 앞에 물도 좀 여기저, 여기저기서 몇 곳에 모이면 정말 좋은데, 물 돌아가는 거는 그럭저럭 점수가 괜찮은데 용세가 약간 좀 약한 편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구운토고, 그러니까 저쪽에 그 국, 저 국방부터와 외교부터와 비교해 보면 그쪽이 마이너스 삼 점이면 이쪽은 플러스 삼 점입니다. 그러니까 두말할 나위 없이 무조건 이쪽으로 옮겨야 된다. 이 지금 요 두 가지 사안을 놓고 볼 때의 경우에는 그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청와대 이전 부분은 반드시 풍수를 고려해야만 합니다. 그 일부에서 뭐 주술론이라고 뭐 미신으로 매도하고 이렇습니다. 아니, 그러면 조선 왕조 내내 조, 우리, 우리 그 전통 목사, 저 역사에, 아니, 차, 집을 옮기고 궁궐을 옮기고 또 어떤, 어떤 뭘 하든 풍수를 안 보고 그러면 그냥 보고 그냥 간다? 그리고 아무 데나 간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당장 이사를 가더라도 가서 집 먼저 보는 거죠. 이 집이 낫나 저 집이 낫나를 따지는 거지, 절대로 이걸 주술론이라고 보면 안 되고, 반드시 또한 올바른 검증을 해야 됩니다. 올바른 검증은 풍수가 기본이 된 사람이 진짜 이게 되겠냐 안 되겠냐라고 하는 올바른 검증인데, 그런데 어떤 사람은 청와대터가 좋다, 어떤 사람은 청와대터가 나쁘다, 풍수를 했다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풍수뿐만이 아닌 의학도 마찬가지, 의사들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은 짜게 먹어야 된다, 어떤 사람은 싱겁게 먹어야 된다. 그러나 분명히 진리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올바른, 어, 선생인지 아닌지를 우리 이제 독자분들이, 국민들이 검증을 해갖고 그런 사람한테 반드시 맡겨야 되는 거죠. 여기 있죠. 조지 장식이면 필택기림이라. 이게 뭔 말입니까? 새도 장차 쉬고자 할 때는 반드시 택일한다. 그 다 숲과 나무를 택일하고 선별을 해서 조용히 내려앉는 거거든요. 아니, 하물며 미물인 새들도 그런데 사람이 어찌, 응? 집을 그냥 옮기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어, 이번에 그, 그 외교부터와 이렇게 이 국방부터가 이렇게 이게 이렇게 경합이 된 것은, 이것은 진짜 또 하, 하늘이 내린 대한민국을 살리고자 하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대한민국 국방부터로 옮겨서, 어, 이렇게 청와대 집무실을 해놓고 이십 년 밀고 나가면 이십사 년입니다. 이십사 년 밀고 나가면 대한민국 안 꺾어집니다. 절대로 안 꺾어. 그, 이 어떤 그, 우리가 지금 보면, 어, 국가적 어떤 그런 위난함을 사실 굉장히 피부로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어, 미국의 뭐 달러 인상이라든가. 그런데 우리나라, 그런데 우리나라 정부가 만약 그쪽으로 옮겨서 이십사 년을 버틴다라고 하면 분명히 처음에는 우리나라가 국가적 위난을 겪지만 그 올바른 정부가 그 그대로 밀고 나가서 그 상황 한 번은 우리가 어려움을 겪지만 반드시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어, 정말 저 대한민국 한번 여기서도 더 한번, 어, 뛰쳐나가려면, 어, 사실은 강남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강남에는 한 오십 점짜리 터가 제가 반원짜리 <laughs> 한 있습니다. 한 군데. 그런데 참 뭐 그런 것까지는 바라지 않더라도 어쨌든 이것은 정말 국운이 꺾어지지 않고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정말 절호의 찬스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제가, 아, 다음 시간부터는, 어, 어, 지금 현재 청와대 터 지금 어떤 터인지 제가 한번 디테일하게 정말 섬세하게 한번 이렇게 설명하는 시간 갖-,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